개를 네 개씩 묶은 다음 그중 몇 묶음을 친구에게 주었습니다. 친구에게 주고 남은 사탕이 이십팔 개일 때 호건이가 친구에게 준 사탕은 전체 얼마인지 구하시오.
자, 삼십육 개를 네 개씩 묶었지?
네.
그럼 아홉 묶음 나와, 안 나와?
나요.
근데 아홉 묶음씩 줬는데 사탕이 이십팔 개 남았으니까 사, 칠에 이십팔이니까 그럼 두 묶음 준 거네, 그지?
네.
응. 그래서 구분의 일을 준 거네. 이거 돼.
네.
응. 그 다음에 사백구십사 번.
사보다 작으면서 분모가 오인 가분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?
사보다 작다. 그럼 오분의 사가 오분의 얼마야? 오분의 이십이지.
네.
그럼 오분의 십구, 오분의 십팔 쭉 해서 오분의 오까지 나와, 안 나와? 일도 가분수지, 그지? 몇 개야? 십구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이니까 열다섯 개 나와, 안 나와?
네.
넘겨주세요. 그 다음 구십오, 구십육은 숙제로 풀어, 풀어. 그래서 사백구십구 번 문제 읽어주세요.
사백구십구 번이요.
네.
떨어뜨린 높이의 구분의 오만큼 튀어오르는 공이 있습니다. 이 공을 팔십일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린다면 둘째 튀어오른 공의 높이는 몇 미터인지 구하시오. 첫째 튀어오른 공의 높이는 몇 미터입니까? 둘째 튀어오른 공의 높이는 몇 미터입니까?
음, 잘 읽었습니다. 자, 구분의 오만큼 튀어 올라왔으니까 얘가 구 네모면은 그 다음에는 오 네모만큼 올라 안 올라? 오르지?
음, 네.
그럼 팔십일 나누기 구 한 다음에 오를 곱하면 되겠지.
그렇지.
그러면 구, 사십오 나와 안 나와? 사십오 미터가 올라오겠지. 그 다음에 다시 튕겨가지고 또 오르지. 그럼 사십오 곱하기 구분의 오지.
네.
그러면 오로 약분돼서 이십오 나와 안 나와? 그래서